Arm doors and cross-check. Arm이라고 하면 팔이나 총을 장전하다라는 뜻이 떠오르실 텐데요. 그런데 승무원들이 문을 장전한다고요? Arm doors라는 표현은 비행기의 문을 준비시키는 걸 가리킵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탈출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비행기의 문을 통해 미끄럼틀 혹은 보트를 타고 이동할 수 있는 건데요. 이륙을 하기 전에 문이 열리면 자동으로 비상탈출 수단들이 준비될 수 있도록 총을 장전하듯이 문을 준비해두는 것을 말합니다. 승무원들도 일이 시작하면 여러분 자신과 승객들을 지켜야 하잖아요. 문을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도 단단히 준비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비행하세요. Safe flight. Arm doors and cross-check. Arm doors and cross-check.